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저희 토지천국이 여러분들께서 애타게 찾고 계신 1억 미만, 아니 5천만 원 미만의 전원주택 토지를 찾았습니다. 그린벨트나 절대농지 아니냐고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농막 설치 가능하고 주택 건축도 가능한 땅입니다. 놀라운 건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라 건폐율 최대 40%로 주택을 지을 수 있는 훌륭한 용도의 토지입니다. 여기서 장점이 끝이 아닙니다. 본 토지는 지리적인 입지도 좋은데요. 차량 6분 거리 이내에 양평과 서울 수도권에서도 유명한 혁신초등학교를 포함 편의점, 보건진료소 등과 같은 학교와 생활편의시설들이 있고요. 9분 거리엔 중학교, 은행, 도서관, 대형마트 같은 각종 생활편의시설들 위치해 있어 전원생활하시기에 불편함이 전혀 없는 좋은 입지의 토지입니다. 주말 텃밭용 소액 땅 찾고 계신 분들, 주말 별장이나 세컨하우스용 땅 찾고 계신 분들 모두 본 영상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선 지도로 땅의 위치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에 분홍색 실선의 땅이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토지는 이처럼 울창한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맑은 공기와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는데요. 본 매물의 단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근처에 여기 산소가 있다는 건데요. 이 단점을 커버할 만한 훨씬 많은 장점이 있는 매물이오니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리적인 장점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본토지에서 차량으로 6분 거리에 양평과 서울 수도권에서 유명한 혁신초등학교가 있고요. 보건진료소, 편의점 등 생활편의시설들이 있습니다. 토지 중심 오른쪽으로 가면 더 큰 마을 중심가 있는데요. 이곳엔 유치원, 초, 중학교, 도서관 등의 학업시설과 대형마트, 편의점, 은행, 보건진료소, 각종 소매점 등의 생활편의시설들이 모여있는데 이 모든 시설들을 차량 9분만 이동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적편집도로 이 땅의 용도와 지목 살펴보겠습니다. 색상이 분홍색으로 관리지역 중 땅 중에서 으뜸인 계획관리지역임을 알 수 있으며 지목 전이고요. 농막 설치, 전원주택 건축, 건폐율 최대 40% 크기로 가능합니다. 지도를 활용한 본매물의 입지 확인 여기까지 살펴보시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현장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지 입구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정면에 보이는 이 땅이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땅이 크진 않지만 푸른 숲 아래 자리 잡은 땅의 모습이 안정적이고 너무 예쁩니다.
맑은 공기와 아름다운 경치 덕분에 이곳에 이미 이쁜 농막을 설치해 텃밭 전원생활을 누리고 계시는 이웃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이웃들이 누리고 있는 자연 속 농막 텃밭 생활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 화면에 담아보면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번 매물은 71.4평 동일한 크기 2개 필지로 이루어진 토지입니다. 전체 매수 가능하고요. 각 필지별 개별 매수도 가능합니다. 토지 용도는 관리지역 중 으뜸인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지목은 전입니다. 농막 설치 가능하고요. 건폐율 최대 40%로 전원주택 건축 가능합니다. 주변에 푸른 숲이 많아 공기도 맑고 경치도 좋은 금번 매물은 입지도 좋은데요. 유치원, 초, 중학교, 도서관 등의 학업시설, 대형마트, 편의점, 은행, 보건진료소 등의 생활편의시설들 모두 차량 9분 이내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치 좋고 토지 용도와 지목이 훌륭한 금번 전원주택 농막용 토지의 총매매 가격은 3,900만 원으로 양평에 얼마 남지 않은 소액 토지 매수하실 수 있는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용문 행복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화면에 나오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